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요금은 이천백 원입니다.
요금 이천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지금 우리 어디 가시죠?
지금 임실 오수로 가고 있습니다.
임실 오수.
아, 지난 아, 한 달 전에 그 전라북도 내 유기견 보호소 실태조사를 했잖아요. 그때 뭐 문제가 된 곳 임실하고 순창 두 군데가 있었는데 한 달이 지나도 어 뭐 변한 게 없어요.
순창, 오창.
그리고 뭐 아이들이 뭐 정말 칼같이 안락사를 했고요. 공고를 보고 정말 <laughs> 기함을 했어요. 살아있는 아이들이 없어요. 다 국화꽃이 달려 있어요. 공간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홍보, 입양 홍보를 위한 노력도 하나 하지도 않고 무조건 그 폐기물 한 달에 두 번 있는 폐기물 처리에 맞춰서 아이들을 그냥 싹 다 다 안락사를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임시로 어, 음, 운영하고 있는 보호소가 그 오수의견 복원 사업을 하는 곳에 한편에 어, 마련을 해놔서 일반인들에게 공개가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.
방면입니다.
근데 아이
아니, 유기견 보호소가 어떻게 일반인들에게 공개도 안 되고.
유기견보호소 아이 입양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?
잠시 후 법촌리 용산리 방면으로 우측 방면입니다.
그런 거 이제 확인하려고 가시는 거죠.
그쵸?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물어봐야겠죠?
일단 지금 온 데가 어디죠? 우리?
우수의, 오수의견 뭐 공원이라고 이쪽에 뭐 반려동물 육성 지원 사업으로 국비를 팔십억을 받았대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. 도대체. 응? 어떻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강아지를
저기 있네, 카라반 저쪽에 위에.
아, 저 위쪽에 뭐 있겠구나. 그럼 아, 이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가면은 올라가는 길이 있나? 관리도 안 되고요. 관리도 안 되고 뭐 이런 데를 관리도 제대로 되게 안 되는 느낌이에요.
나는
어때요?
말문이 막힙니다. 말문이 막혀. 지금 사람들이 물론 물론 코로나, 코로나 때문에 그런다 치지만 어 저런데 관리가 전혀 안 했어요. 관리를.
관리가 안 되는 느낌이죠?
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 저쪽에 뭔가 또 뭐 시설을 만들어놨네. 동물 학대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이만. 농림수산.
오수에서 이걸 딱 걸어 놓으셨다.
레오맘님, 임실에서 담당자분을 만나지 못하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.
그러게요. 지금 뭐, 지금 사실 그 담당자하고 미팅을 약속을 하고 온 건 아니에요. 어, 불시에 와서 조금 사전 답사를 좀 해보려고, 검, 점검을 해보려고 왔는데, 물론 뭐 미팅을 잡고 <laughs> 예- 약속을 잡고 온다면 뭐 뻔한 답들을, 답만 듣겠죠. 그래서 그런 걸, 그런 거보다, 그런 거보다, 이제 불시에, 어, 불시에 한번 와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보고 싶었는데, 뭐 담당자들이 지금 뭐 외근 나갔다고 합니다.
불시에
지금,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겠죠. 민원, 민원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. 뭐 근데 지금 코로, 코로나로 각 부서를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밑에서 음, 연락으로 지금 하고 있, 어, 했더니 지금 다, 다 담당자들이 다 자리 없다고 합니다.
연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오라고 자리 없다고 답변을 들었죠.
음, 그래서 일단 전화 통화해서 어, 다음 주 월요일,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월요일 날 미팅을 잡았어요. 잡고 지금은 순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순창도 지금 불시에, <laughs> 불시에 지금 가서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발, 제발 우리가 우려하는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